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부동산 전문 채널 후랭이티비의 후랭입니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전문가 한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또 엄청난 곳의 분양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해 주신 바로 그곳이죠. 강동의 새로운 명품 주거를 선사할 강동 첫 번째 하이엔드 아파트 그란츠 리버파크입니다.
그란츠 리버파크의 인기가 요즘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네, 저도 들었습니다.
그도 그럴 만한 게 단지가 위치하는 이곳 강동구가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와 함께 강남 사구로 묶이는 곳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게다가 강동구는 강남 사구 중에 유일한 비규제 지역이에요. 남쪽으로는 송파구와 접해 있고요. 한강변을 끼고 있습니다. 서울 안에서 쾌적한 생활과 한강 조망까지 가능한 입지는 그야말로 희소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귀한 입지에 자리할 그란츠 리버파크는 하이엔드 주거 문화를 선도하는 원어 청담의 디에이치그룹이 시행하고 대한민국 주거 문화를 선도하는 아크로의 디엘이엔씨가 시공하며 세계적인 설계 문화를 선도하는 압구정 삼 구역의 희림종합 건축사 사무소가 설계하는 top tier들이 함께 만든 강동 첫 번째 하이엔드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성내 오 구역 재개발 사업지인데요. 재개발 사업지인데도 특이하게 조합원이 없다고 합니다.
아, 조합원이 없을 수도 있군요.
여러 이해관계자가 없어서 하이엔드 아파트로 만들 수 있었고 덕분에 누구에게나 로얄층 당첨의 기회가 있겠네요. 이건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상품인 것 같아요. 사십이 층 높이의 그란츠 리버파크가 완공되면 강동 스카이라인의 새로운 중심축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네, 맞습니다. 하이엔드 명품 주거를 대표하는 만큼 외부와 내부 모두 프리미엄급 인테리어로 꾸며진다고 하는데요. 기대치를 낮출 수가 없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인테리어 전문가 한혜연님과 함께 자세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세대 내부 인테리어를 분석하기 전에 마침 또 주택 전시관이 단지가 지어지고 있는 현장 바로 옆에 있어요. 인테리어 기본은 아이템의 포지셔닝인 거 잘 아시죠?
네, 포지셔닝?
제가 포지셔닝 분석에는 일가견이 있는 만큼 그란츠 리버파크가 위치할 이곳 천호대로 일대 입지도 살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저희가 만난 바로 여기서부터가 포인트인데요. 천호역과 강동역이 단지 바로 앞입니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프리미엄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그란츠 리버파크는 오 호선과 팔 호선이 지나는 천호역과 강동역 두 개 역을 모두 도보 오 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인데요. 특히 천호역은 서울의 주요 업무지구로 이어지는 두 개 호선을 이용할 수 있죠.
네, 맞습니다. 광화문과 여의도로 바로 이어지는 오 호선과 잠실 등으로 연결되는 팔 호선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서울 내 주요 업무지구까지 바로 이동할 수 있는 알짜 노선이라 출퇴근하실 때도 정말 편리하실 것 같아요.
저기에 더해서 지티엑스 호재도 누리게 됐잖아요. 인천공항과 김포공항, 강남과 삼성까지 빠르게 있는 지티엑스-D가 강동구에 추진 중에 있어서 교통면에서는 이보다 훌륭하기는 어렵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천호역 근처는 지하철뿐만 아니라 도로망도 우수하죠?
네, 맞습니다. 단지가 위치하는 이곳은 자가용 이용 시에 올림픽대로로 바로 진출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천호대교와도 일직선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강변북로까지도 빠르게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입지를 따져볼 때 교통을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 역세권이나 교통환경이 우수한 지역은 그 주변의 생활환경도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거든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역세권 주변이니까 상권은 어느 정도 활성화되어 있을 거고 접근성이 좋으니까 다양한 편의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을 거고요.
네, 맞습니다. 역세권과 교통 모두 훌륭한 그란츠 리버파크이기 때문에 주변 생활환경도 역시 우수합니다. 천호역 바로 옆에 있는 현대백화점부터 시작해서요. 주변에는 이마트와 이천일 아울렛, 그리고 롯데시네마 등 다양한 쇼핑 편의시설이 모여 있습니다. 말 그대로 슬세권 그 자체 아닐까요?
슬세권 정말 솔깃하네요.
뿐만 아니라 지하철, 백화점, 이마트 등 천호 공영주차장과 연결된 지하 통로가 예정되어 있어서 비가 오는 날에도 우산을 쓰지 않고 쇼핑, 지하철 이용 등이 가능한 것도 엄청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걸 지하철을 품은 아파트, 지품화라고 하죠. 희소성 또한 뛰어나고요. 그리고 서울 최대 주차 대수를 확보한 천호 공용주차장과 직접 연결되어 있어서 추가적인 주차 공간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근처에는 강동성심병원, 광나루 한강공원이 가깝게 있죠. 이런 사소한 부분에서 삶의 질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삶의 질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주택 전시관 쪽으로 같이 걸어가 볼까요?
네, 가보시죠.
천호역 근처에는 학교도 정말 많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 근처에 성내초등학교부터 성내중 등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모두 도보거리에 있기 때문에 안전한 통학이 가능하고요.
와,
또 높은 학업 수준을 자랑하는 둔촌동 학원가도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음,
뭐 교육 환경은 정말 좋습니다.
너무 최고인데요?
네.
어머, 이야기하다 보니까 벌써 도착했어요.
네, 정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자체로도 좋은 이곳이 앞으로는 더 좋아진다고요?
맞습니다. 그란츠 리버파크가 위치하는 곳 일대에는 다양한 호재들과 각종 정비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천호동, 성내동 일원에서 천호 성내 재정비 촉진 사업을 통해 상점벽해될 예정이고요. 그중 팔천 가구 조성계획 가운데 그란츠 리버파크는 강동의 첫 하이엔드 아파트로서 강동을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될 겁니다. 먼저 단지 인근에 대규모 고소득 창출 기업인 고덕 비즈밸리, 강동 첨단 업무단지 등 풍부한 산업단지 조성이 예정되어 있고요. 제이 경부고속도로로 불리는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도 이십오 년 개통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사업지가 위치한 성내 오 구역은 주거와 상업, 업무의 중심이자 핵심 입지로 재개발될 예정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 천호지구 씨 쓰리 특별계획 구역에는 강동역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 진행될 예정이거든요. 사십삼 층의 고층 건물에 체육시설과 판매시설, 문화시설 등을 갖춘 대규모 개발이 계획돼 있습니다. 씨 쓰리 특별계획구역에 예정되어 있는 공공빙상장, 수영장 등 다양한 시설들을 단지와 가깝게 누리면서 입주민들의 삶은 더욱더 편리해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와, 이 넓은 천호대로의 스카이라인이 여의도 부럽지 않게 화려해질 날이 멀지 않았네요. 너무 기대됩니다.
네, 저도 기대됩니다.
그럼 우리 이제 주택전시관 안에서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볼까요?
네, 한번 가보실까요? 가시죠. 이제 드디어 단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회원님, 그란츠 리버파크 단지 모형도 보셨나요?
그럼요. 모형도로만 봐도 너무 멋있더라고요. 사십이 층의 고층이 주는 아우라는 역시 특별한 것 같아요.
그란츠 리버파크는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사십이 층 높이의 두 개 동으로 지어지고요. 총 사백칠 세대 중 삼백이십칠 세대를 일반 분양합니다. 그리고 분양 타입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전용 면적 삼십육 제곱미터부터 백팔십 제곱미터 펜트하우스까지 총 여덟 개 주택형입니다. 그중 주력 타입인 전용 오구 타입과 팔사 타입은 총 세대수의 구십 퍼센트 비율로 소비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소형 평형부터 대형 평형까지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와, 선택지가 정말 다양하네요.
네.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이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저는 단지 모형들을 보면서 미적인 부분이 가장 먼저 눈에 띄었는데요.
외관 디자인도 상당히 고급스럽더라고요.
네, 역시 바로 전문가이시라서 바로 알아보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란츠 리버파크는 하이엔드 단지 걸맞게 매우 고급스러운 내외관을 자랑합니다. 내부에는 놀랍게도 이태리 명품 주방인 유로모빌이 기본 제공되고요. 더불어 히든 도어와 디자인 패널로 벽지 없는 거실, 복도, 주방이 구현된다고 합니다. 공용부와 외관에는 고급 아파트에 걸맞는 커튼월루, 경관 조명 특화 설계가 적용돼서 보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완성이 되고요. 세대 유리난간, 문주 디자인 특화, 최고급 마감 등 지금까지 강동구에서 보지 못했던 하이엔드 상품으로 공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설계 특화를 통해서 단지 배치를 한강뷰 위주로 해서 열세 개 라인 중 무려 아홉 개 라인이 한강을 바라보도록 배치했다고 합니다.
와, 정말 하이엔드라는 말이 어, 이 얘기를 들으니까 더 공감이 되네요. 최근 프리미엄 아파트들의 특징이 바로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생활의 편리함과 주거의 자부심을 모두 높이는 설계들이요.
네, 맞습니다. 그란츠 리버파크가 바로 그런 니즈들을 충족시켜드리기 위해서 탄생한 단지거든요. 단지 내부에도 다양한 커뮤니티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먼저 옥상에는 한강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루프탑 가든이 있습니다.
와, 루프탑 가든이요? 역시 천호대로 중심에 위치하는 단지답게 조망 커뮤니티도 놓치지 않았네요. 한강이 보이는 루프탑 커뮤니티는 핫한 강남 최고급 주택에서 볼 수 있는 시설인데요. 그란츠 리버파크에서는 단지 안에서 모두 다 누릴 수 있겠어요.
네, 정말 부럽습니다. 또 피트니스를 비롯해서 스크린 골프존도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로비, 라운지 카페 등 입주민을 위한 다양한 공용 공간도 꾸며진다고 합니다. 물론 이 모든 곳에 그란츠 리버파크만의 감각적인 디자인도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어머, 정말 제가 사랑하는 인테리어예요.
아,
너무 기대됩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컨시어지 서비스도 그란츠 리버파크의 특별한 주거 서비스 중에 하나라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하이엔드 주거단지답게 그란츠 리버파크에서는 성수동 트리마제, 한남 더힐에서도 운영 중인 신세계 조식 서비스, 그리고 브라이튼 엔 사십과 여의도 앙사나에서도 운영 중인 컨시어지 서비스로 비서 서비스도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최초 계약자분에 한해 특별하게 양양 더앤 리조트 브이브이아이피 멤버십이 삼 년 동안 제공된다고 합니다.
와, 브이브이아이피요?
네,
집을 떠나도 그란츠 리버파크의 입주민이라는 자부심은 그대로 누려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요, 그란츠 리버파크는 대기업들과 콜라보를 통해서 상가를 직접 운영하고 또 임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거부터 상업시설까지 호텔식 어메니티가 구현된 럭셔리 아파트네요. 먼저 스타벅스와 삼성 스토어가 입점 예정에 있어서 입주민들의 편의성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대형 브랜드는 입점 자체만으로도 그 건물의 가치를 높여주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란츠 리버파크는 입점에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네, 삼성전자와 전략적 제휴도 체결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것도 오직 그란츠 리버파크 입주민만을 위해서 삼성전자에서 그란츠 리버파크 입주민 전용 온라인 복지몰을 개설할 예정인데요. 특별한 할인의 혜택도 누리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삼성과 함께 에이아이 아파트를 만들고 있는데요. 전 세대에 적용되는 아이오티 시스템과 더불어 삼성 스마트싱즈를 통합하여 구현한다고 합니다. 최근 삼성에서 발표한 에이아이 인피니티 에어컨을 비롯하여 비스포크 주방가전 또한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기존 아이오티 시스템으로 사용되는 전등, 보일러 등과 더불어 그 활용도는 대단할 것 같습니다. 주차장 진입 시 내 집과 가장 가까운 빈 주차장을 알려주는 에이아이 주차 관제 시스템은 물론이고요. 주차장에서 내 집까지 짐을 옮겨주는 에이아이 baggage 로봇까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아파트로 불러도 되겠죠?
어, 완전이요. 그란츠 리버파크가 새로운 프리미엄 주거의 대명사로 자리 잡게 되지 않을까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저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란츠 리버파크의 입지와 단지까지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내부 모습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네, 세대 내부도 그란츠 리버파크답게 꾸며지잖아요. 여러분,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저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네, 그럼 유니트 투어에서 다시 만나요.